영원한 것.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고 우리는 영원한 존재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원한 축복을 받았어요. 그런데 악한 사탄 마귀는 영원하지 않는 것이 더 좋아. 이거를 붙잡고 이거에 집중하고 이것만 바라보고 살아라. 이렇게 속여요. 선생님, 영원하지 않는 거 뭘 가져왔나 볼까? 뭘까? 궁궁이 상자에서 나옵니다. 짜자잔! 뭘까요?
곰돌이.
어, 곰돌이 인형은 예쁘지만 음, 포근하지만 영원한 거 맞아요, 안 맞아요?
안 맞아요.
헉, 어떻게 알았어? 이렇게 똑똑해요, 우리 렘넌트들이.
맞아.
어, 영원하지 않는 거구나. 그 다음에 아, 이거는 우리 승리랑 연우랑 규민이, 도윤이 좋아할 것 같은데.
빨간색.
자, 뭘까요?
어.
뭘까요?
전자기 장난감이.
어, 변신 로봇도 되고 자동차도 되는 장난감이죠. 음, 니도 좋아하나? <laughs> 어, 좋아하는 건데 요거는 영원한 건가 영원하지 않는 거야?
아니지 마요.
어머나, 우리 규, 규민이가 영원하지 않는다고 딱 고백했어요. 영원하지 않는 거구나.
언니?
그럼 또 뭐가 있어? 아, 내일 모레 어린이날인데 아, 엄마 아빠에게 선물 받아야지. 짜자잔! 선물이 들어있어요. 선물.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선물이죠. 이 선물은 받을 때는 기분 좋지만 행복하지만 영원한 거야, 영원한 거 아니야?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우와, 영원한 거 아니구나. 은우 맞아요?
아니 아니요.
어, 영원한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그쵸? 그 다음에 또 이제 없나? 아, 하나 더 있네. 요즘 이거를 자꾸 아이들이 한 세 시간, 네 시간 하고 있다더라고요. 코로나 때문에 유치원도 못 가고 어린이집도 못 가니까 막 이거를 사가지고 집에서 세네 시간 밥도 안 먹고 간식도 안 먹고 이거에 집착한다더라고. 뭘까? 짠! 뭐예요?
레고? 레고.
어, 레고. 레고 애들이 너무 좋아한다고 하더라고요. 우리 친구들도 좋아하죠?
네.
어? 그렇지만 레고 놀이는 재밌지만 영원한 거야? 영원하지 않는 거야?
아니요.
어, 선생님 너무 감동. 우리 세원 유치부 렘넌트들이 이렇게 똑똑해요. 하나님이 지혜를 주셔서 어릴 때부터 다 알고 있구나. 그러면 짜자잔! 요거는 영원한 것이 들어있대요. 영원하지, 영원토록 변하지 않는 거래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영원한 것. 혹시 이거 아는 친구 있나요? 어, 세경 렘넌트. 뭘까?
까먹었어. 알겠는데 말을 잘 못하겠지? 그치? 분명히 알고 있어 우리. 어느 뭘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영원한 거. 혹시 아는 친구 있나요? 유나. 말씀! 맞나요?
네.
유나가 오늘 맞아요. 하나님 말씀이에요. 봐봐.
무엇이
어, 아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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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이게 뭐야?
어,
선생님 집에 있는 화분인데 어제 이게 톡 떨어졌어. 이렇게 시들어버렸어. 풀은 이렇게 시들어버리네. 때가 되니까.
머리 안 돼.
어, 죽었어 안 죽었어?
죽었어요.
영원히 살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어머, 어머, 선생님 집 앞에 있는 예쁜 꽃이었는데 처음에는 이렇게 예쁘게 철쭉꽃이 피었는데 시간이 되니까 이렇게 시들어버리고 이렇게 썩어서 가네. 영원해요? 영원하지 않아요?
영원하지 않아요.
음, 풀은 마르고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지만 자, 영원한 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영원한 거 있어요. 네, 뭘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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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까. 어, 안 나오려고 하네. 짜자잔!
성경책.
도윤아, 이거 뭐예요?
성경책.
오, 우리 도윤이가 크게 고백했어. 성경책. 성경책 속에는 뭐가 들어있나요? 우리 강정희 선생님 이야기가 들어있나요? 아니죠. 우리 저기 정장렬 아빠의 이야기가 들어있나요? 아니에요. 우리 지현우의 이야기가 들어있나요?
아니야.
성경 속에는 누구의 말씀이 들어있나요? 하나님 말씀 중에 제일 중요한 거 오늘 선생님이 감사하고 안에 승리할 수 있어요.
아멘.
언약이 없는 자는 사단의 밥이에요. 우리 렘넌트들은 지금 우리 세경이 다섯 살, 여섯 살, 일곱 살 어리지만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은 렘넌트는 반드시 승리해요.
아멘.
알겠죠? 자, 아담 하와가 하나님의 언약을 놓치고 창세기 삼 장 문제에 빠져버렸어요. 그때 하나님이 아담 하와야 창세기 삼 장 문제에 빠져서 죽어라 한 게 아니라고 했죠. 하나님은 즉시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죠.
아멘.
누구를 보내겠다고 했어요? 여자의 후손. 자, 성경, 성, 성경책 속에는 하나님이 여자의 후손을 보내기로 했어요. 여자의 후손이 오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아멘.
여자의 후손의 주인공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리스도. 아멘.
여자의 후손을 붙잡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승리했어요. 아담 하와는 승리했어요. 오케이? 그 다음에 또 성경 말씀을 읽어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노예가 되어버렸어요.
아멘.
노예가 되어버렸어요. 노예 알지요? 자유도 없고 사단에게 꼭 묶여가지고 바로 왕이 시키는 대로만 해야 되는 불쌍한 노예가 되었어요. 이때 하나님께서 또 말씀하셨어요. 뭘까요? 자, 어, 그들이 내 말을 들으리니 너는 그들의 장로들과 함께 애굽, 애굽 왕에게 이르기를 어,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임하셨은즉 하나님께 희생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사흘 길점 광야로 가도록 허락하소서 하라. 하나님이 희생 제사의 비밀을 말씀하셨어요. 희생 제사를 드리려면 뭐가 필요하나요? 희생 제물, 어린 양이 필요하죠. 그쵸? 어린 양, 흠이 없는 순양, 이 양의 목을 딱 따서 이 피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려야 모든 죄에서 해방받을 수 있어요.
아멘.
예수 그리스도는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 희생 제물의 주인공이에요. 맞아요?
아멘.
음, 그리고 또 성경 말씀을 이렇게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포로가 되어버렸어요. 포로로 복음 놓치고 포로로 붙잡혀 가버렸어요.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또 나타났어요. 뭘까요? 그림 보이나요? 어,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나님이 사람의 몸으로 오셔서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시고 우리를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고 하나님과 영원토록 함께 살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셨어요. 자, 예수님의 이름은 임마누엘. 임마누엘의 주인공은 누군가요? 예수 그리스도. 오케이? 자, 그 다음 마지막에 선생님이 누구를, 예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또 복음을 놓쳐버리고 강대국 로마의 속국이 되었어요. 또 속국이 되어서 고통받을 때에 예수님이 오늘 이 친구들처럼 제자들을 이렇게 불러놓으시고 예수님이 물으셨어요. 얘들아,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어, 예수님은 선지자? 예레미야? 엘리야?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라고 하던데요?
그래?
여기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해?
아빠,
예수님이 물으셨어요.
아빠,
자, 나는 베드로.
여기
예수님이 물으셨을 때 다른 제자들은 잘 몰라.
이렇게 해봐.
근데 베드로가 저요! 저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했어요. 예수님이 너무너무 기뻐서 베드로를 축복하고 모든 응답의 문을 열어주셨어요. 하나님은 이 고백을 하는 친구들을 지금 찾고 계세요. 우리 친구들, 베드로가 뭐라고 고백했나요? 예수님을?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고백했죠. 예수님은 여자의 후손의 주인공이시고 희생제물의 주인공 되시고 임마누엘의 주인공 되세요. 바로 예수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오늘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알았죠? 자, 그럼 베드로와 같이 한번 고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가 저요? 저요? 하고 고백했죠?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세원의 유치부 렘넌트들도 오늘 하나님 말씀의 핵, 성경에서 하나님이 말씀하고자 하는 이 오직 복음의 답을 가진 렘넌트예요. 그죠? 베드로처럼 한번 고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주는 시작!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이 예수 그리스도가 어디에 와 계신가요? 어디에 와 계신가요?
내 마음
저기 친구의 마음에만? 땡! 누구의 마음속에 들어와야 되나요? 내 마음속에. 우리는 누구의 자녀? 예수님 눈에 보이지 않게 성령으로 지금 우리 마음속에 들어와 계세요. 알겠죠? 그래서 예수님이 사람의 몸으로 오셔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고 죽으시고 부활함으로 우리의 모든 인생 문제를, 근본 문제를 다 끝냈어요. 그쵸?
아직 그거다.
자, 여기 보면 어제
그거만 가.
어제 우리 했던 거, 어, 했던 거 오늘.
먹으면 또 본다고?
자, 어제 기억나나요?
하나 기억나.
기억나나요? 안 나나요?
나야.
자, 오늘 끝까지 집중 잘하고 있네요. 자, 요거 그러면 어, 구원받은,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예요.
당신 갑주.
그쵸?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로 복음을 주셨고 전신갑주를 입혀주셨죠. 그죠? 우리 다 같이 한번 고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진리의 허리띠 하면은 예수 그리스도, 우리 친구들이 렘넌트들이 고백해 주세요. 진리의 허리띠 예수 그리스도. 그 다음에 자, 예수 그리스도 마음에 영접했죠. 의의 흉배 예수 그리스도. 오케이. 그 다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음의 평안의 신발을 신겨주셨네요. 복음의 평안의 신발 예수 그리스도. 오케이. 그 다음에 하나님 우리 생각과 마음을 성령으로 지켜주세요. 구원의 투구 예수 그리스도. 음, 사단이 불화살을 쏘아요. 막아야 돼요. 믿음의 방패 예수 그리스도. 그 다음에 우리는 하나님 주신 무기, 말씀이 있죠. 그죠? 이 말씀을 들고 가지고 승리해야 돼요. 성령의 말씀의 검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은 렘넌트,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무장하여서 우리는 이삼칠 앞에 설 렘넌트로 날마다 날마다 승리하기를 바래요. 알겠죠? 네. 자, 이 시간 어제 보았던 영상을 어제 우리 남상우 집사님이 너무 재밌었대요. 그래갖고 오늘 한 번 더 틀어주세요 그랬어요. 우리 친구들도 한 번 더 보고 싶나요? 네. 이렇게 엄마와 함께 원내 쓰러져서 가정에서 이 복음 누리는 행복한 써니 타임을 회복하고 우리 가정을 통해서 그리스도 예수 이름이 땅끝까지 증거되도록 기도하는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네. 자, 모두 모두 기도손 해보자. 똑딱똑딱 준비. Remnant 합니다. 예쁜 손 허리에 눈, 눈, 눈 성경 보고요. 코, 코, 코 호흡하고요. 입, 입, 입 찬송하고요. 귀, 귀, 귀 말씀 들어요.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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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복음의 생각, 가슴, 가슴, 가슴 영혼의 사랑, 손, 손, 손 전도하고요. 발, 발, 발 세계복음화. 오케이. 우리의 온 몸이, 우리의 모든 마음, 생각, 영혼이 오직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승리해요. 자, 똑딱똑딱 시작. 똑딱 똑딱 하나님과 약속 시간 나는 매일 기도해요. 선생님이 기도할 때 함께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전신갑주를 입고 전신갑주를 입고 나를 통해 나를 통해 가정이 살고 가정이 살고 교회가 살고 교회가 살고 현장이 살고 현장이 살고 이삼칠을 살리게 해주세요. 이삼칠을 살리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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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우리 말 모아 우리 입을 모아 고백해. 주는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나의 하나님, 나의 그리스도시여, 내 맘속에 오셔서 주인 되어 주시고, 나의 하나님, 나의 그리스도시여, 나의 삶을 통해 영광 받으소서. 아멘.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우리 말 모아 우리 입을 모아 고백해. 주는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우리 맘 모아 우리 입을 모아 고백해. 주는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나의 하나님, 나의 그리스도시여 내 맘속에 오셔서 주인 되어 주시고 나의 하나님 나의 그리스도시여 나의 삶을 통해 영광 받으소서. 아멘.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우리 맘 모아 우리 입을 모아 고백해. 주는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